형사고소 비용 제로 플랜 지금 바로 시작. 사실 법률 문제는 병원에 가는 거랑 똑같아요. 배 아프다고 병원 문 앞에서 말만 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안 나오잖아요. 의사 만나서 언제부터 어떻게 아팠는지, 뭘 먹었는지 다 이야기해야 진짜 원인을 찾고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요. 법률 문제도 마찬가지예요. 사연 몇 줄만 보고는 답이 안 나와요. 정밀 상담을 통해 사실관계, 시점, 증거, 절차를 하나씩 다 짚어봐야 어디서부터 잘못됐고 뭘 먼저 해야 할지 답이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상담할 때 이게 정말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건인지 아니면 감정 소모만 하다가 끝날 사건인지부터 따져봐요. 특히 형사사건은 경찰 조사 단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절도, 성범죄, 보험사기 다 쟁점이 달라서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재판까지 계속 힘들어져요. 그래서 저는 성공보수 같은 건 애초에 생각 안 하고 오직 사건 자체에만 집중해서 경찰 조사부터 재판까지 책임지고 직접 챙깁니다. 내일 바로 진행한다는 생각으로 모든 걸 준비하죠. 민사 사건은 조금 달라요. 이겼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 소송에서 이겨도 상대방이 돈 없다고 버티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실제 돈을 받아낼 수 있을지, 즉 집행 가능성까지 다 계산해서 사건을 설계해요. 채권 추심이나 재산 조사를 염두에 두고 시작하는 거죠. 부동산 분쟁이나 요즘 말 많은 전세 사기는 제가 공인중개사 자격도 있어서 계약서부터 권리관계까지 꼼꼼하게 따져보고요. 가사 사건, 특히 이혼이나 재산 분할은 당장의 감정 싸움으로 번지기 쉬운데 그러면 안 돼요. 이건 앞으로 몇십 년을 내다봐야 하는 장기적인 문제거든요. 나중에 또 다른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다 계산해서 설계를 해야 합니다. 또 외국인 관련 사건처럼 출입국 문제랑 형사, 민사가 얽혀 있을 땐 이걸 따로 떼어놓고 보면 안 돼요. 처음부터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보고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실수가 없죠. 제가 이천구 년부터 이 일을 해왔고 이천십사 년에 사무실을 연 뒤로 지금까지 사건 처리나 비용 문제로 잡음이 없었던 건 아마 이렇게 현실적으로 접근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이런 방식으로 형사, 민사, 가사, 부동산, 행정사건 전반을 다루는 곳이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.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이 영상의 설명글을 확인해 주세요.